네, 이 엘프 기계는요, 바로 707입니다. 이렇게 블루색으로 참 예쁘죠? 예, 이렇게 딱 하면 문이 열립니다. 이렇게 화면은 요만해요. 네. 이렇게 자판은 이렇게 돼 있고요. 505 이후에 정말 획기적으로 나왔던 707. 제가 505부터 썼거든요. 근데 303을 보고 있었는데 그때는 되게 화면도 진짜 요만한 그런 거였고, 뒤에 이런 식으로 한 가지 아잡타는 바뀌지 않고 계속 쓰여지고 있어요. 똑같이 지금 909까지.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808입니다. 네, 이렇게 생겼고요. 이거는 이렇게 온오프 없이 그냥 문을 열면 됩니다. 자, 화면이 이렇게 넓어졌죠? 네. 이렇게. 자, 뒤에는 어떻게 돼 있을까요? 자, 전원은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707이랑 808에 뭐가 다른지 한번 볼까요? 자, 전원 꽂고 두 개, 두 개. 얘네 자리. 그 다음에 이거 VGA가 그죠? 두 개로 나누면서 그 다음에 네 개, 네. 707, 707, 그 다음에 808입니다. 크기도 조금 더 커졌죠. 네. 자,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켜보고요. 이걸 이렇게 제껴야지 열립니다. 707. 자, 두 친구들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화면이 바뀌어 있죠. 자판을 보니까요, 이렇고 또 거의 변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이건 똑같은 것 같아요. 자, 화면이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하늘 향기 스며 있는 그대여 내게 사랑한다
자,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 켜졌죠? 똑같이 켜져. 화면의 차이가 많이 크죠? 자, 505 있고요. 707, 808입니다. 505는 없지만 707, 808 이렇게. 자, 똑같은 노래를 한번 검색해 볼까요?
아따, 겁나게 사랑해버리지.
진짜가.
아따, 그거 말이라고 하는가.
너무 깊은 가사.
오빠야, 사랑한대.
자, 똑같이. 근데 707은 소리가 안 나오는데 이 808은 스피커를 여기 옆에 스피커 있죠? 여기 스피커를 통해서 바깥으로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넌 내게 비춰지는 하나뿐인 태양. 기나긴 터널 끝에 다시 만난 세상. 너를 알고 살아갈 날들을 기대해. 행복해 사랑해. 한마디 말로 서로를 외면하려 했었지. 나는 느꼈지. 내게는 너뿐인 거 only you. 내 손을 잡아준 너 oh thank you.
당신은 누구시길래
이제 다시는 내 손을 놓지 마.
만
그럼 우린 영원히 함께야.
깊은 곳에
내 사랑의 주인공은 너야.
남으셨나요? 키가 다르나? 지나간 사랑이 이렇게 하면 가사 위에 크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이 두 개는 이렇습니다. 아무 말 말고 가세요. 이렇네요. 자, 707, 808, 드디어 909, 909입니다. 909 물고, 자, 909입니다. 한번 볼까요? 어떻게 변했나? 네, 이게 808인데요. 요 자판이 이렇게 더 바뀌었습니다. 화면 정리, 애창곡, 행사곡, 이게 따로 이렇게 나와요. 그죠? 그다음에 기능도 이렇게 있고, 아, 여기도 이런데 정리가 이렇게 됐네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렇게 국가관이 이렇게 빼졌고, 좀 더 잘 보이게 더 찾기 쉽게 템포는 그 자리에 그대로 있고요. 이 악보 구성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엘프 로고가 멋있게 뜹니다. 아주 멋있게 뜨죠? 자, 로딩이 되면
널 지켜줄게, 널 감싸줄게, 내게 다가온 널 사랑할게.
엘프.
변치 않을게. Promise you. 흔들릴 땐 내 손을 잡아.
자,
웃고 싶을 땐 내 품에 안겨. 두려워질 땐 내게 기대봐.
909
너만을 향해 가고 있잖아. 사랑해 사랑해 너만을 사랑해.
이런 식으로 나오네요. 갈수록 화면이 더 이 라이트도 이런 식으로 있고요. 자, 라이트도 이런 식으로 있고, 떴습니다. 이렇게 909 나왔습니다. 909의 신기한 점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터치가 된다는 거. 네, 화면 터치. 네, 이 자판으로도 할 수 있지만 화면 터치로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USB 여기 있죠. USB 기능도 됩니다. 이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다시는 오지 않을 사랑을
지금 보이시죠?
그때는 몰랐죠.
멜로디부터 해서 드럼,
그런 게 사랑이라는 것을 후회만 남아버렸죠.
마우스, USB. 여기 USB 보이십니까? 네, USB 헤드폰, 마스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USB로 해도 우리가 쓸 수 있다는 거.
이제는 소용없지만 그대 손을 놓았던 그 순간에 나 멈춰서
그 다음에 화면 터치도. 얘네들은 화면 터치 안 되거든요. 얘네들은 다 수동으로 자판으로 하는 거지만 얘는
눈물이 났었죠.
너무 좋습니다.
뒤돌아오는 그 길에서 난 알 수가 없었죠.
자, 여정인 검색했습니다. 자, 스위치.
흐르는 그 눈물의
이렇게 치면 이게 화면도 돌아가죠?
이제야 알 것 같아요.
여정인 어디 있습니까?
얼마나 아팠었는지 많이 힘들었겠죠.
여정인,
혼자 남겨진 내가 없는 그대는
여정인. 지금 엘프를 쓰시는 분들 참 많을 텐데요.
미안했어요.
저기 지나갔습니다. 이 순간 이 화면 넘어갑니다.
바보 같은 날 용서해줘요.
자, 여정인 걸.
늦어버렸겠지만 사랑해요.
까바 노래 나와요. 자, 다시 가수 검색.
이 말밖에는
이렇게 노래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할 수 없지만 날 잊었겠지만 행복하길 바래요.
이름을 알던가 아니면 뭐 제목을 알던가. 여튼간에요. 한번 제가 써보면서 또 사양에 대해서 반주기는 엘프다. 전문가용 반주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요즘 뭐 노래방 기계도 많이 좋아져서 나오더라고요. 악보도 나오더라고요. 원래 악보 나오고 노래 나오는 거는 엘프가 최고였는데 지금도 최고지만 자, 역시 이것 또한 이어폰을 하지 않아도 그냥 음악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스피커라고 있죠? 요 사이로 해서 노래가 나오거든요. 자, 이렇게 노래가 나오죠?
바보 같은 날 용서해줘요.
잠깐 이렇게 끌 수도 있고 켤 수도 있고 이러네요.
늦어버렸겠지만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밖에는
엘프 707
할 수 없지만 날 잊었겠지만 행복하길 바래요.
808 909까지 여러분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보실 수 있나요?
오지 않을 사랑을.
네, 이렇습니다.